구독해주고 좋아요 엄지척 해주세요.
닌텐도 스위치를 샀으니까 이제 강화유리를 필름을 붙여봐야 되겠죠. 이미 얘는 뜯어놨고요. 자, 이게 들어오니까 한번 깔끔하게 닦아 보겠습니다. 여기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좀 어두워서 어, 또띠 안 와도 돼요.
기타 때 또띠가 왔어요.
<laughs> 또띠 가세요. 어, 조금 밝게 보이는 데서 이제 작업을 하겠습니다. 아, 아니다. 필름 붙이는 데는 화장실이 짱입니다. 자, 화장실로 왔습니다. 자, 화장실이고요. 먼저 애기 변기라 이제 애기처럼 이제 이렇게 이쁜 게 있습니다. 먼저 깔끔하게 닦아줘야 되겠죠? 아니, 오늘따라 화장실도 별로 그렇게 안 밝아 보이네. 깨끗하게 닦아주고요. 과연 성공할지 불행, 불, 아, 성공할지 실패할지, 성공할지 실패할지 한번 봐주있어. 아, 따. 아, 피곤하네요. 내일 또 새벽에 출근해야 되는데. 자, 닦아주고, 깨끗하게 닦아주고, 깨끗하게 닦아주고. 어, 깨끗하게 닦는데 왜 안 깨끗해지지? 더 지저분해지는 거지? 안경 닦는 그게 있어야 되는데. 안경 닦는 그게 있어야 되는데. 안경 닦는 그런 건 없고요. 이제 예전에 카메라 쓸 때 카메라 이거 이것도 닦는 게 용도가 아닌데. 자, 깨끗하게. 애들은 패드만 가지고도 참 잘 노네요. 지금 저 소리가 패드만 가지고 놀고 있는 소리입니다. 음, 이 정도면은, 아, 처음부터 이걸 만지지 말게 했었어야 되는데. 네, 깨끗해졌습니다. 백. 자, 먼지가 붙기 전에, 아, 여기 먼지 붙었네요. 필름은 초스피드로 먼지가 없이.
필름 붙어가는 거 보이시죠? 그 상태에서 쭉 가운데서 아, 요 같은 경우는 살짝 다시 들어줄게요. 살짝 들어서 깔끔하게 조금 실패한 것 같은 경향이 없기만 완벽하게 붙였습니다. 강화유리 뭐 기포도 하나도 없고요. 어, 강화유리는 거의 뭐 기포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. 정말 이상하게 붙이지 않는 이상. 대신 요 끝에 살짝 아까 제가 다시 뜯을 때 손톱 약간의 느낌이 있긴 한데 이 정도는 뭐 좀 지나면 사라지는 거니까요. 자, 일단 강화필름 장착되었습니다.
구독해주고 좋아요, 엄지척 해주세요.